조후라고 하는 것은 이제 5단계로 볼 수가 있어요. 동절이면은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천간의 조후가 있고 지지의 조후가 있는데, 천간의 조후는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무토예요. 무토. 무토고 지지의 조후. 실제로 이제 천간의 조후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심리적으로 마음에 가난한 마음, 추운 마음, 외로운 마음, 이러한 거를 느끼게 해주는 거는 천간에서 나타나는 거고, 실제로 가난한 거, <clears throat> 실제로 외로운 거, 이런 거는 이제 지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삶 속에서 실제로 가난하고 실제로 외롭고 실제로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병화가 있어야 되겠죠. 이 병화를 가지게 되면은 유리한 환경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항상 열심히 열심히 미래를 향해서 어떤 목적을 정해서 그 미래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제 무토가 있어야 되는데, 이 무토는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나 외로움, 이러한 것들을 자기가 극복해내는 거예요. 극복한다는 것 속에는 자제력과 절제력이 있어요. 가난하면은 그 가난하다라고 하는 마음을 자기가 갖는 게 아니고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 인내해서 그거를 이겨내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있죠. 이걸 이제 이 두 가지를 이제 선천적으로 타고난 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스스로 자기가 개척을 해야 돼요. 선천적으로 타고났기 때문에 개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병화를 가졌거나 무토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긍정적이고 가장 세상은 열심히 살지만은 스스로 느끼기에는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복덕을 가졌지만 자기가 가진지 모르고 있을 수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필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게 없으면 병화도 없고 무토도 없으면 세 번째는 갑목이라고 하는 걸 이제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사회적으로, 직업적으로 인도를 받는 거예요. 야, 요즘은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은 돈을 번다더라. 이건 이런 거 한번 해봐라 라고 이렇게 가르쳐 준다거나, 무언가 사회적으로 직업적으로 뭐 이렇게 인도를 해줘요. 가르쳐 줘요. 굉장히 이거는 좋은 복이죠. 선생님에 대한 선생님은 훌륭한 선생님을 가질 수 있는 복, 훌륭한 선배, 훌륭한 부모, 뭐 멘토를 가질 수 있는 복이에요. 이건 후천적 복이죠. 그리고 이게 없으면은 인목이라는 게 있어요. 내 스스로 극복할 게 없으면은 <clears throat> 누군가의 인도로 인해서 살아가든가, 인도자도 없으면은 누군가가 나에게 물질적 도움, 실제로 어떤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거 갑목이라면은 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준다면은, 인으로 조우를 한다면은 실제로 고기를 주는 거예요. 돈을 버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면은 실제로 돈을 <clears throat> 주는 거죠. 가장 피부에 와 닿는 도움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되지 않으면은 오화. 이거는 뭐냐 그러면 내 스스로 환경을 개척할 의지도 없고 지도를 받을 수 있는, 내가 뭐 누군가에 의해서 인도를 받을 복도 없고 누가 나를 물질적으로 도와주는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이 환경을 벗어나는 거예요. 이 어렵고 척박한 환경, 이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한 환경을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동절에 이제 좋은데, 만약에 이게 사주에 전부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정화로다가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면 돼요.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어려움을 잊어야 돼요.
사람이 타고날 때부터 이러한 축복을, 이러한 환경을 내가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요. 이렇게 후천적으로 부모를 잘 만난다, 선생을 잘 만난다, 선배를 잘 만난다 이래가지고 인도를 받거나 물질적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 있겠죠. 대개 이런 경우는 이제 부모가 부자거나 배우자가 능력이 좋아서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케이스가 되겠고요. 이거는 이민을 간다든가 대도시로 떠난다든가 혹은 시골로 내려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환경을 벗어나서 자기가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살아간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실제 이제 가장 시급한 것은 이제 이렇게 동절에 대한 조후가 가장 시급하죠. 그리고 하절이라고 하면은 대개 이제 동절은 이제 생존의 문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 부의 문제 이런 것들이 뭐 걸리지만은 하절 같은 경우는 대개 지위에 관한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시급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동절에 비해서 시급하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사람의 어떤 심리적인 역할, 때에 맞게 환경에 맞게 잘 변화를 해가느냐, 맞춰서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는 이 동절의 이 조후의 기운이 있음으로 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보는 게 이제 뭐냐 그러면 용신과 희귀신을 통해서 그 사람의 업무 능력을 보는 거예요. 타고날 때 너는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라 라고 하는 임무가 있어요. 자기한테 주어진 임무가 있어요. 그러면 선천적으로 이제 자연에서 하늘에서 땅에서 태어날 때 주어진 임무를 수행을 하는 것을 선자라고 해요. 하늘에서 시키는 대로 주어진 대로 그냥 그대로 행한다라고 해서 선자라고 하죠. 이 희신이라고 해요. 희신.
선자라고 한 거 착할 선자를 쓰는데 이거는 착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자연에 맞추어서 때에 맞추어서 그냥 그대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있어요. 착하다 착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면 자기의 유전적 역할, 타고난 기질을 발휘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임무를 수행하는 거는 임무를 수행하는 거지만 하늘에서 내려준, 자연에서 준 자질을 임무를 수행하는 건 아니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불선자라고 해요. 불선자라고 하죠. 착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연의 이치에 맞게, 순리에 맞게, 때에 맞게 행하느냐, 나에게 맞게 행하느냐. 용신이 있으면 이 용신에 맞추어서 사느냐, 나에게 맞추어서 사느냐지 착하다 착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자축월이면은 계수가 희신이에요. 계수가 용신이에요. 계수가 용신이면은 이 용신에 맞게 희신을 이제 구비를 해야 돼요. 희신을 구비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계수가 천간에 투간이 되면은 팔품이라 그래요. 과거에 우리가 이제 월령과 희기신에서 이기, 사시, 팔품, 24령 이거 배우셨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팔품이라고 하는 거는 기억을 이제 되살리기 위해서 계갑, 을병, 정경 이 8개, 이게 이제 팔품이에요. 이게 이제 천간에 투간이 됐으면, 가령 자축월이면 계수가 천간에 투간이 되면은 팔품이라고 그래요. 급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팔품, 팔품급, 팔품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투간이 되지 않으면은 24령급이 되는 거예요. 24령급이 되는 거죠. 팔품이라는 얘기는 내가 자축월이라는 이 환경에 내가 주인이라는 의미세요. 주인이라는 의미지만 만약에 24령급이라고 하면은 나는 이 팔품급 밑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참모나 어떤 2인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계수가 용신이면은 계수에 맞추어서 내가 임무를 수행을 하려 그러면 자축월이다 그러면은 먼저 신금을 통해 가지고 신계 금생수로다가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임무를 수행을 하게 되면은 천간의 계수가 투간이 됐으면 팔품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계수라고 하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갑목이 첫 번째 희신이 돼요. 제1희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번은 원래는 용신이죠. 1번은 용신이고 2번은 희신이 되는 거예요. 희신. 제1희신이 갑목이 되는 거예요. 이 두 개는 짝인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가 뭐냐 그러면 이제 수생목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에 때에 맞게 나이에 맞게 적절하게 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적합성이라고 하기도 하고 환경이라고 하기도 해요. 토가 있어야 돼요. 항상 짝이 맞으면 거기에는 항상 토가 있어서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느냐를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세 번째 희신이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남들보다가 깊게, 그렇죠? 오랫동안 깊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신금이 네 번째 희신이 되죠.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써야죠. 나가서 활용을 해야 돼요. 활용을 해야 되니까 이게 다섯 번째 희신이 되는 거예요. 병화라고 하는 것은 배우고 익힌 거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 활용하는 거가 나이에 맞아야 되고 때에 맞아야 되고, 이게 맞지 않으면은, 토가 없어서 그게 맞지 않으면은, 내가 10살밖에 안 되는데 가장 노릇을 해야 된다거나, 나이 70이 넘었는데 남들은 다 이제 들어가서 쉬어야 될 나이에 노역장을 발휘한다고 뭔가를 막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일단은 이렇게 때에 맞지 않는 행위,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항상 막차를 타는 거죠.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거를 보고 투자를 하거나 남들 뺄 때 들어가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 때에 맞지 않는 행위죠. 그래서 항상 토라고 하는 것은 그 환경에 맞게 적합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용신과 희귀신을 이제 갖추고 있는가, 갖추고 있지 않는가를 이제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또 이제 기신을 이제 봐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하기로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격을 봐야 돼요. 격을. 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어떤 원칙이라는 게 있죠. 원칙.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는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운영 원칙이라는 것도 있고, 어떤 조직에는 조직의 어떤 그 생리에 맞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원칙 아래, 규칙적인 능력 아래서, 규칙 안에서 살아간다는 어떤 원칙이 있는데, 그 원칙을 우리는 관살이라고 하고요. 재성이라고 해요. 그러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법이라든가 어떤 윤리, 도덕, 규칙, 관습, 이러한 것들은 모두 사람을 운영하는 원칙이죠. 이거는 관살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무언가를 가지고 싶어 하죠. 소유하고 싶어 하고, 경영을 하고 싶어 하고, 부를 취하고 싶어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재성이라고 해요. 이렇게 관살과 재성의 운영 원칙에 맞추어서 우리가 인성이라고 하는 지적 능력, 식성이라고 하는 현장 능력, 그리고 비견겁재라고 하는 협조 능력, 새롭게 갖춘 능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 관에 적합하게 우리가 행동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고, 이게 지금 제가 말하는 이거 자체가 명리학 개론이에요. 개론.